이 제품은 CPU 에어쿨러 피더블유엠 프로세서 냉각 선풍기입니다. 이 쿨러는 다양한 인텔과 에이엠디 소켓을 지원하며 뛰어난 cooling 성능을 자랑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공기 압력이 일 점 칠오로 우수하다고 평가하며 두 개의 heat pipe 덕분에 발열 해소가 탁월하다고 전했습니다. 설치 또한 간편하고 소음도 적어 조용한 환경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매우 적합합니다. 특히 타워형 디자인 덕분에 공간 활용이 좋고 시스템의 미적 요소도 고려했습니다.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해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고성능 씨피유를 사용하는 사용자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에이고 CPU 쿨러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쿨러의 성능에 찬사를 보내고 있는데요. 특히 저소음 알지비 팬 덕분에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다양한 CPU 소켓을 지원해 호환성도 뛰어나며 네 개의 heat pipe가 효과적인 열 발산을 도와줘서 overclock 시에도 안정적인 온도를 유지해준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설치가 간편하다는 의견도 많아 초보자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또한 디자인적으로도 세련된 알지비 조명이 시스템의 미적 요소를 한층 높여줍니다. 전체적으로 성능과 디자인, 설치 편의성을 모두 갖춘 에이고 CPU 쿨러는 가성비가 뛰어난 선택지로 보입니다. 컴퓨터를 더욱 시원하게 해줄 이 제품 적극 추천드립니다. 엑스 구십구 프로세서 쿨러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쿨러는 티디피 백육십 와트까지 지원하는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며 여섯 개의 heat pipe 덕분에 열 방출이 정말 효과적입니다. 다양한 CPU 소켓을 지원하기 때문에 호환성도 뛰어나죠. 사용자들은 설치가 간편하다고 칭찬하며 피더블유엠 기능 덕분에 소음도 최소화된다고 합니다. 또한 디자인이 깔끔하고 멋지다는 의견도 많았어요. 전반적으로 성능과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은 제품으로 보입니다. gaming이나 고사양 작업을 고려하고 계신다면 이 쿨러를 추천드립니다.